짠짜잔. 오, 무거워요. 이게 비상시 무기도 될 수 있겠어. <laughs> 요거 하나만 대략 한 65만원 선? 62만원에서 65만원 정도 하고요. 이게 원래는 테슬라에서 차량을 구입할 때 원래 같이 와야 되는데 재고 부족으로 이것만큼의 가격을 빼고 차량을 주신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이제 충전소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게 없는 데가 있어요. 없는 곳에는 이게 꼭 필요하고 이게 좀 충전 속도도 빠르다고 해요. 그래서 요거를 많이 쓰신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전기차 특성상 조금 충전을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죠.
너무 오래 걸려. 그러면 충전 완료는 이렇게 되고 지금 8km, 7km로 충전되고 있는 상황이고, 우리가 설정되어 있는 게 장거리 정도. 이 정도 완료하면 18시간 55분.
차데모 까주실 건가요?
네, 까드리.